오늘은 강아지 kennel 안에 들어가는 방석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저는 사이즈가 가로가 오십육, 세로가 삼십육, 그리고 높이가 육 센티미터 해서 저는 미리 재단을 해놨는데요. 밑판과 윗판 두 장은 겹쳐놓고 양쪽에 시접 일 센티미터씩 해서 가로가 오십팔, 세로가 삼십팔 두 장 똑같이 재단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높이 이렇게 달리는 요 띠 부분, 띠 부분 높이가 육 센티미터여서 동일하게 시접을 포함해서 팔 센티미터, 세로 팔 센티미터, 그 다음에 가로는 동일하게 오십팔 센티미터 두 장을 잘랐고요. 그 다음에 이 옆쪽에 세워지는 이 띠 부분, 이 띠 부분은 저는 세 장을 잘랐어요. 왜냐하면 솜의 양을 조절할 수 있게, 어, 저는 지퍼를 달아서 방석을 만들 거여서 세 장을 잘랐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옆부분으로 들어가는 거, 그래서 옆부분 세로, 밑판에 세로 삼십팔, 그 다음에 높이는 육 센티미터에 똑같이 시접 양쪽으로 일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이렇게 세 장을 잘랐어요. 자, 첫 번째 봉제를 시작하기 전에 준비해 주셔야 되는 게 지퍼. 그래서 저는 시간은 조금 걸리겠지만, 어, 솜을 교체하거나 아니면 솜 양을 조절하기 좀 쉽게 저는 지퍼를 이렇게 달을 거예요. 자, 솜을 넣는 구멍이기 때문에 지퍼의 양을 크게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작게 하셔도 되고요. 내가 원하는 만큼 솜을 넣었다 뺐다 하기에 편한 만큼 지퍼를 잘라서 지퍼에 나중에 지퍼 머리를 낄 때 좀 편하게 하시려면 이렇게 재단을 하고 나면은 재단 부분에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을 라이터로 살짝 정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나중에 지퍼 헤드를 낄 때 좀 편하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지퍼를 다는 거를 시작을 해볼 텐데, 요 지퍼 다는 거 하나만 알면 사용할 수 있는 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과감하게 이렇게 두 장으로 분리를 하셔도 돼요. 나중에 끼는 것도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기가 겉면이다, 여기가 겉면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지퍼의 겉면 부분을 내가 달고자 하는 위치, 예, 한쪽을 먼저 달을 건데요. 달 때 필요한 거는 지퍼 노루발이나 이렇게 생긴 지퍼 노루발이나 아니면 외노루발 이렇게 생겼거든요. 외노루발. 그래서 노루발을 교체를 해주셔야 되는데 보통 요거 많이 사용하세요. 근데 저는 꼈다 뺐다 하기 편해서 지퍼 노루발 요거를 유, 어, 대부분 요거를 사용해요. 파이핑 할 때도 보통 이걸 사용하는데요. 자, 그래서 지퍼 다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선 노루발, 노루발을 교체를 해서 지퍼 노루발로 끼워주세요. 항상 실은 뒤로 가게. 자, 그 다음 원단 위에, 자, 겉면 위에 지퍼가 겉면이 가게 올려주시고, 지퍼 끝과 요 지퍼 요 부분 끝과 시접 끝, 이 원단이 맞닿게 겹쳐서 기준을 제가 정해야 돼요. 그래야지 동일하게 예쁘게 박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기준을 요 노루발, 요 끝에, 요 끝과 원단 지퍼가 겹친 부분, 여기가 딱 만나게. 자, 이렇게 노루발 이 끝부분과 원단과 지퍼를 맞대서 봉제하려고 하는 부분을 닿게 두시고, 여기에서 조금 더 미세하게 조정하시고 싶으신 분은 바늘로 조정하실 수가 있어요. 바늘의 위치를 조정해서. 그럼 보통 가정에서 쓰시는 미싱을 보면 이렇게 땀수를 조정하는 것과 바늘의 위치를 조정하는 게 있어요. 이 부분을 옮기시면 바늘의 위치가 옮겨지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움직여서 간격을 제가 조정을 하는 건데요. 자, 저는 조금 더 옆으로 바늘을 옮겨서 박을 거예요. 자, 처음과 끝은 항상 대박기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박아주셨으면 아까 전에 똑같은 띠 겉면 표시한 거 이렇게 두시고 같은 위치에 다시 지퍼의 겉면이 뒤집어지게, 원단에 닿게 그래서 이렇게 같은 위치에 동일하게 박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지퍼를 양쪽으로 박아서 준비를 해주셨으면 이제 다림질을 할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서 한쪽은 딱 맞게 지퍼와, 그리고 다른 한쪽은 지퍼를 덮는 내가 원하는 양만큼 접어서 박을 거예요. 이렇게 되면 나중에 만들었을 때 지퍼가 보이지 않게 이렇게 덮개 부분이 생기거든요. 자, 한번 다림질을 해볼게요. 자, 한쪽은 여유가 없이 시접이 딱 당겨지게 이렇게, 그 다음에 다른 한쪽은 접어서 지퍼가 이렇게 위로 보이게 이렇게 접어서 좀 여유가 있게, 지퍼가 보이지 않죠? 안으로 지퍼가 들어갈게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다려주셨으면 완성된 모양은 이렇게 지퍼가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지퍼가 보이지 않게 지퍼가 안으로 들어가고, 완성된 모양은 이런 모양일 거예요. 자, 그래서 날개가 없는 이 부분은 일 밀리미터 스티치나 이 밀리미터 스티치를 끝에서부터 쭉 해주시고요. 요 날개가 있는 이 부분, 덮개가 있는 이 부분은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나 일, 일 점 팔 센티미터 지퍼가 원단과 겹쳐지는 요 끝부분에서 여유가 좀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 쭉 박아주세요.
일 밀리미터 스티치 하는 부분을 해주시고 반대쪽 덮개가 있는 부분, 자, 저는 이 센티미터로 옮겨서 할 텐데 제가 지금 노루발의 위치를 옮겨줬어요. 노루발이 이쪽을 꽂기도 하고 이쪽을 꽂기도 하는데 저는 지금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할 때 이쪽 반대쪽 오른쪽에 꽂는 게 지금 편해서, 그리고 그게 맞다고 생각해서 오른쪽으로 옮겨줬어요. 자, 이 상태에서 저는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한쪽은 일 밀리미터나 이 밀리미터 스티치 이렇게, 그리고 한쪽은 지퍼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반대 접어서 저는 이 센티미터 이렇게 스티치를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완성되는 부분이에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지퍼를 낄 거예요. 이렇게 지퍼 헤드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지퍼 끼는 거 다들 많이 힘들어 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꽂을 거거든요. 자, 지퍼 한, 머리를 한쪽에 살짝 살짝 빠지지 않을 만큼만 살짝 걸쳐주시고 반대쪽 지퍼를 들어간 만큼 같이 살짝 넣어주세요. 이렇게 들어간 상태에서 뒤에를 너무 힘 주지 말고 살살살 양쪽으로 살살살 움직이면서 넣어주세요. 살살살 넣어서 당겨주면 이렇게 지퍼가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지퍼가 들어가면 이렇게 지퍼를 껴주셨으면 지퍼가 빠지지 않게 이렇게 날개 부분을 지퍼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나 일 센티미터 정도 안쪽으로 왔다 갔다 박아줄 거예요. 반대쪽도. 반대쪽은 지퍼가 끝까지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퍼 머리가 끝까지 나올 수 없으니까 지퍼가 이렇게 같이 똑같은 양으로 맞닿게 시침을 해주시고 반대쪽처럼 반대쪽에 영 점 오나 일 센티미터 위쪽에서 왔다 갔다 박아주셨던 것처럼 반대쪽도 왔다 갔다 박아주세요. 자, 이번에는 박아줄 때 다시 일반 노루발로 바꿔 낄 거예요. 이제 지퍼 노루발은 다 사용했거든요. 일반 노루발로 바꿔 끼고 일 센티미터 위쪽에서 한 번에 왔다 한 번에 뒤로 가지 마시고 조금씩 앞으로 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되감기를 조금씩 조금씩 해주시면 지퍼가 끝까지 왔을 때 약해지거나 헐거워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쪽 해주시고, 자, 반대쪽도 반대쪽도 일 센티미터 정도 시침을 저는 뺄게요. 전 이 상태, 노루발을 내린 상태에서 시침을 빼도 이 정도는 빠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겹친 부분 잡아주시고 앞으로 왔다 뒤로 갔다, 조금 앞으로 왔다 뒤로 갔다, 조금 앞으로 왔다 뒤로 갔다, 그렇게 해주시면 이런 모양인데, 시중에 파는 거는 이렇게 꼼꼼하게 왔다 갔다 하지 않아서 지퍼를 열고 닫고 하다 보면 이 부분이 헐거워져요. 그래서 좀 왔다 갔다 해주시면 지퍼를 열었다 닫았다 할 때 헐겁지가 않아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셨으면 여기는 아직 이렇게 벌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일 밀리미터 스티치, 양쪽이 연결되게 일 밀리미터 스티치를 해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일 밀리미터 스티치, 얘가 벌어지지 않게. 자, 이 상태에서 준비를 해주시고, 아까 전에 반대쪽 기둥 한 장 있잖아요. 한 장을 이 위에 겹쳐서 요 필요 없는 양은 잘라내 주세요. 이제 띠 부분을 먼저 연결을 할게요.
아까 저희가, 어, 가로에 들어가는 띠 두 장, 그리고 지퍼 다른 거까지 합쳐서 이렇게 세로에 들어가는 띠 두 장, 이렇게 해서 네 장을 긴 띠, 작은 띠, 긴 띠, 작은 띠 엇갈려서 기둥 부분을 먼저 띠를 다 동그랗게 연결을 해주세요. 자, 긴 띠 위에 짧, 작은 띠 올렸어요. 그 다음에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처음과 끝은 대바퀴 꼭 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짧은 연결했던 여기, 여기에서 짧은 띠 위에 긴 띠 올려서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처음과 끝 대바퀴 해주세요. 자, 긴 띠 위에 지퍼를 달았던 짧은 띠를 올려주세요. 그래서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처음과 끝 대바퀴 해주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끝과 끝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서 마무리 해주세요. 자, 이렇게 끼, 띠를 다 박아서 준비를 해주셨으면 이제 본판 위에 띠를 달 텐데, 여기 직각이 되는 부분을 하시는 거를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워하세요. 근데 어렵지 않아요. 전혀 어렵지 않고, 자, 세로 되는 부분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세로 되는 부분에 반대쪽을 뒤로 이렇게 꺾어주시고, 얘가 없다고 생각하고 요 위에 끝과 끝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 여기서부터 박음질을 시작해 주세요. 여기서부터 박음질을 시작해서 일 센티미터로 여기까지 박음질을 해주세요. 자, 긴 띠 부분 뒤로 당겨서 빼주시고 얘가 없다고 생각하고 본판 모서리 부분과 띠 모서리 부분 잡으시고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노루발 내리시기 전에 바늘을 먼저 아까 말씀드렸던 띠의 시접 부분 여기에 맞게 꽂아 주신 다음 노루발을 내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반대쪽 끝에 잡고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여기 끝에 이 부분까지 처음과 끝 대바퀴에서 박아주세요. 자, 여기 보면 요 시접 끝나는 부분까지 해서 바늘을 꽂아주세요. 바늘을 꽂은 상태에서 노루발을 올리고 여기 시접 있는 부분에 가위밥을 살짝 주시는데 가위밥은 일 센티미터가 지나가지 않게 이 본판하고 같이 자르지 않게 띠 부분에서만 가위밥을 살짝 주세요. 가위밥을 준 다음 본판 원단을 이렇게 꺾어주세요. 이렇게 본판 제가 지금 돌렸거든요. 저 맨 처음에 짧은 쪽을 박았고 본판 부분 이 상태에서 요번에는 요 시접, 요 시접이 이쪽으로 꺾이게 한 다음 짧은 쪽 박았던 것처럼 끝에 시접 있는 부분까지만 박고 바늘을 꽂은 상태에서 다시 가위밥을 일 센티미터가 넘지 않게 주세요.
자, 내가 이 시접 오는 데까지 페달로 하기에는 정확하게 맞추기가 힘들다 하시면 레바 손으로 돌려서 앞으로 와주세요. 내가 오고 싶은 위치만큼, 와야 할 위치만큼. 자, 오셨으면 다시 바늘을 꽂은 상태에서 노루발을 올리고 이 띠 부분만, 띠 부분만 요 시접 부분에서 일 센티미터가 넘어가지 않게 가위밥을 주세요. 자, 가위밥을 이렇게 주시고 다시 이 띠는 그냥 두시고 요 본판만, 본판만 이렇게 꺾어주세요. 직각되는 부분에서 꺾어주시고 그 위에 다시 띠를 올려주시고 여기 봉지 한 부분은 뒤로 꺾어주세요. 내가 이쪽을 박으면서 같이 박히거나 씹히지 않게 뒤로 꺾어주세요. 그 다음에 요 시접, 요 시접은 내 몸통 쪽으로 꺾어주시고 이렇게 하면 일직선이 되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시접 간격 일 센티미터 맞춘 다음 노루발을 내려주세요. 노루발을 내려주셨으면 또 모서리 끝에 시접 부분까지 다시 박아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한쪽 판에 띠로 기둥을 이렇게 완성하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반대쪽도 동일하게 하는데 한쪽이 붙어 있으니까 반대쪽 하기는 힘들겠죠. 그럴 때는 지퍼를 벌려주세요. 지퍼를 벌려놓고 반대쪽 판 거치 위로 오게 하시는 건 동일해요. 자, 띠 부분 이렇게 뒤집어서 처음에 했던 것처럼 띠 첫 부분 이렇게 잡아주시고 여기 시접 되는 부분을 한쪽으로 꺾은 다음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바늘을 꽂아놓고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쭉 박아서 마지막 부분은, 한쪽 마지막 부분은 시접이 또 이렇게 반대쪽으로 꺾여 있는 상태, 띠가 연결된 게 이렇게 꺾여 있는 상태에서 여기까지 박았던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와서 바늘을 꽂은 상태에서 본판 말고 띠 부분만 가위밥을 일 센티미터가 넘지 않게 주고 꺾어서 짧은 띠 부분을 쭉 또 박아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마지막 부분 시접을 뒤로 꺾은 상태에서 없다 생각하고 본판과 잡은 여기까지 와서 바늘을 꽂고 또 일 센티미터가 넘지 않게 가위밥을 주시고 다시 꺾어서 이렇게 오는 거거든요. 여기까지만 하면은 끝이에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시작되는 부분 먼저 바늘을 꽂고 노루발을 내리세요. 자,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처음과 끝은 대박해서 박으실 때 마지막 부분 손으로 잡고 양이 동일한지 확인하면서 바늘을 꽂아놓고 노루발 올린 다음 띠 부분에만 가위밥 일 센티미터가 넘지 않게 본판을 모서리 부분 돌리고 띠 달린 부분 뒤로 확 꺾어서 띠와 본판이 일직선이 되게 노루발을 내리고 일 센티미터 간격. 다시 끝나는 부분 시접 있는 데서 모서리에서 바늘 꽂고 노루발 올리고 본판 말고 띠 부분에서만 가위밥을 일 센티미터가 넘지 않게, 그리고 다시 모서리를 꺾어서 띠 부분은 뒤로 제쳐주시고 띠와 본판이 일직선이 되게 놓은 다음 노루발을 내리고 일 센티미터 간격. 중간중간에 본판과 띠의 양이, 원단 양이 맞는지 길이가 맞는지 확인하면서 박아주세요. 자, 마지막 모서리 부분, 띠 부분에 가위밥 일 센티미터 넘지 않게 주세요. 그리고 꺾어서 마무리. 자, 이렇게 하면 끝났어요. 자, 이제 지퍼 부분, 지퍼 부분에 손을 넣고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저는 모서리 부분을 이렇게 생긴 젓가락 집에 있으신가요? 이런 젓가락 아니고 그냥 나무 젓가락도 상관없거든요. 이렇게 생긴 젓가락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 톡톡톡 해주면 이렇게 모서리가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거든요. 톡톡톡 이렇게.
이렇게. 자, 모서리 이렇게 나무, 나무젓가락으로 정리해 주세요. 정리해 주시고 솜을 끼워 주시면 끝. 자, 솜을 넣어서 자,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자, 솜을 넣으실 땐 모서리 부분 꽉꽉 채워서 잘 넣어주시고, 기호에 따라서 넣으시는데 뭐 빵빵한 걸 좋아하시는 분은 빵빵하게, 근데 너무 빵빵하게 나면은 이 모양 자체가 좀 흐트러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넣으시고, 자, 기둥이, 기둥에 이렇게 지퍼 모양 없게 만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창구멍 내서 뒤집고 마감하시면 되고, 어, 저는 보이지 않는 방석이지만, 속 방석이지만 이렇게 지퍼를 넣어서, 어, 솜도 교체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릴게요. 자, 커버를 만드는 방법도 동일하거든요. 안에 솜만 넣지 않고 방법은 동일한데, 지퍼 부분을 이제 솜을 넣을 때는 넓은 지퍼가 필요 없기 때문에 저는 이제 세로 부분에 지퍼를 넣었는데, 커버는 넣고 빼기 편하게 가로 부분에다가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이 영상은 동일하게 커버 만드는 영상도 같이 올려드릴게요. 지금 제가 이거 방석 만들 때 오버록을 하나도 하지 않았잖아요. 오버록 부분까지 좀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사각, 요 cushion 커버 만드는 부분에서 그 영상에서 오버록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